안녕하세요. 팬듀이트 국내 공식 총판인 더블유티인터내셔널 박진원 대표입니다. 팬듀이트라는 브랜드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. 팬듀이트는 전 세계적으로 케이블 타이를 비롯하여 케이블 배선 관련 액세서리 제품을 가장 많이 판매하고 있는 글로벌 기업 중 하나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케이블 작업을 하실 때 케이블의 아이디, 즉 케이블 번호나 명칭 등을 표시하는 다양한 솔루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전기공사나 네트워크 공사를 하시는 분은 오늘 이 영상 꼭 보시기 바랍니다. 팬듀이트 난연 케이블 마커입니다. 팬듀이트 난연 케이블 마커는 폴리에스터와 폴리우레탄의 합성수지로 난연 재질이면서 할로겐 프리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팬듀이트 이지마크 플러스 프로그램을 통해 케이블 아이디를 입력하고 팬듀이트 열전사 프린터를 이용해 인쇄를 한 후에 인쇄된 마커를 분리한 후 양쪽을 케이블 타이로 묶어서 케이블에 설치하는 제품입니다. 보시는 것과 같이 케이블 마커는 유연한 소재라서 찢기거나 부서지지 않아 내구성이 좋습니다. 유엘 구십사 난연 등급이 브이 투 등급이고 구십 도까지 견디는 제품과 백삼십오 도 환경에서도 사용 가능한 제품이 있습니다. 이 제품은 팬듀이트 열전사 프린터 전용으로 롤 타입으로 공급됩니다. 해당 제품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블로그를 참고하시고 제품에 대한 부분은 네이버 쇼핑 검색창에 케이블 타이 몰로 검색하셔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메일 주소나 댓글창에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